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이에스에프피의 성격과 궁합에 대해 알아볼게요. 사교적인 연예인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활기차고 개방적인 성격인 이에스에프피 유형의 사람들은 에너지를 불어넣고 현실적인 세계에 살면서도 감각적인 측면을 중요시하면서 세상을 이해하려고 해요. 이에스에프피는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활발하고 재미있는 경험을 중요시해 데이트를 계획하거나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할 때는 재미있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생각해내죠. 이에스에프피의 활기찬 에너지는 상대방을 설레게 만들어 둘 사이의 관계를 더욱 밝고 긍정적으로 만들 수 있고, 감정 표현이 뛰어나서 자신의 사랑과 애정을 잘 전달해요. 상대방이 이에스에프피의 감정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그에 따라 서로 간의 감정적인 연결을 더욱 깊게 만들 수 있게 도와주지만, 이에스에프피는 순간의 감정에 쉽게 휩쓸려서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에스에프피는 감정의 기복을 잘 관리하고 상대방의 감정과 니즈에 대한 이해를 더욱 높여야 해요. 이에스에프피와 궁합이 좋은 MBTI 유형 첫 번째로는 이엔에프제이로 친절하고 따뜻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이에스에프피의 사교성과 활기에 잘 대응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아이에스에프제이로 활동적인 면과 잘 조화를 이루며 서로에게 균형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스에프피의 매력적이고 활기찬 성격은 자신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하여 더욱 건강한 연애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